오늘 정말 중요한 주제입니다. 이 주제는요, 어, 스픽스 단독으로 지금 나오는 얘기인데요. 지금 사실은 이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오늘도 긴장감과 공포감을 지금 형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국민의힘 쪽이나 대통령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느냐 하면은요. 어, 지금 이 헌법, 이 헌법이 아니죠. 형사소송법 뭐 백십 조와 백십일 조를 배제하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집행할 수 있다라고 했던 서부지방법원의 영장은 위법하고 무효이다. 그래서 만약에 영장을 집행하려고 시도를 할 때는 시민들도 그 영장 집행이 불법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영장을 집행하려고 하는 경찰이나 이 공수처의 수사관들이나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체포까지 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정말 중요한 선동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요런 식의 말이 어떻게 먹혀 들어가고 있는지 혹은 먹혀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는지 지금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다뤄보고요. 특히 이 극우 유튜버들이 어떻게 해서 한남동에 모여가지고 이 추운 날 본인들의 안위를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강경한 행동을 하게 됐는지 그 배후가 무엇인지 한번 여러분들하고 얘기 나눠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선 이 싱크 한번 들어보시죠.
죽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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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들을 싹 다 구속하라! 이 홍위병들아! 너희들은 반말 쓰지 마라!
폴리스라인이 설치된 공간에서 공간에서 질서 있게 질서 있게 집회 및 행사 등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로 쪽으로 나오는 행위는 위험한 행위입니다.
자, 우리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도 각종 무기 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완전히 대한민국은 전쟁입니다. 전쟁! 일반 상황 아니에요. 세상에 경찰이 어떻게 권한도 없는 놈들이 대통령을 체포를 한답니까? 절대 우리는 육박전으로 막습니다. 육박전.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이 결국 대한민국 체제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네, 사실 뭐 말 조금만 들어봐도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용어들이 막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전 대표, 오늘 지금 이 사, 이 주제와 관련해 가지고 취재한 내용이 있다면서요?
자, 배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렇게 많은 시위대, 사실 시위대는 숫자가 줄어, 줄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이제 극성 또는 이제 격-, 극렬하게 이렇게 반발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누가 저 사람들을 끌어모았느냐라고 이제
네.
네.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제기하며 처음엔 전광훈 목사가 한 거 아니냐, 전국에 다 모였다라고 하는데 대통령실의 땡땡땡 비서관이 매우 조직적이고 구체적으로 전국에 있는 극우 유튜버들에게 전화를 해서 사람들을 동원하라 라고 이제 했다는 겁니다.
네.
그 동원된 사람한테 이제 취재를 해보면 누가 동원을 하라고 했느냐?
네.
아, 본인 전화를 받았다. 왔는데 김건희 여사가 오라고 했다라는 증언을 한다는 거예요.
에이?
그러면 지금 이제 용산에서 지금 일련의 움직임을 누가 기획하고 주도하고 있느냐? 윤석열? 아니 윤석열을 최측근 이겼느냐? 아니면 김건희가 주도해서 전체적으로 상황판을 짜고 여기에 행동 지침을 비서관을 통해서 내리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 현장에 있는 사람들 또 김건희 여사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충분히 그러고도 남는다라는 것인데 이게 이제 구체적인 증언으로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시위대의 분위기 이것을 바라보는 또 외부의 보수적 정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어 이거 윤석열 주도하는 거 아니네?
어.
김건희가 주도하는 거야? 야 그러면 이거 좀 동의하기 어려운데? 자, 김건희의 특검과 김건희의 법적 사법 처리에 대해서는 절대 다수의 보수 진영에서 동의를 했던 부분 아닙니까?
네.
배후가 지금 김건희가 점점점 드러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실제 주도를 김건희가 할 수도 있다. 그래서 배후설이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그러니까 전 대표는 확실한 취재원으로부터 이 내용을 지금 뭐 이름을 밝힐 수 없지만.
자, 취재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현장에 이제 유튜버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네.
네.
서울에서 우리가 눈에 익은 이런 사람이 아니고 전국에서 이렇게 와 있습니다.
네.
그럼 전국에서 올라온 사람이 팔십 명을 데리고 왔는데 이 데리고 온 사람이 어떻게 왔느냐, 누가 왔느냐 하니까 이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자랑을 하기 시작한 거죠. 이걸 현장에 많은 기자들이 지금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누가 오라고 했어요?
네.
왜 왔어요? 자발적으로 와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심지어 그 발언 중에는 돈을 주고서라도 사람들을 데리고 용산으로 오라, 모으라고 땡땡땡이 했다.
아.
어.
그 땡땡땡이 누구냐?
네.
이제 이 부분은 좀 민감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그런 지시를 받고 자기는 팔십 명을 모아서 지금 왔다라고 이제 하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돈을 줘서라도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와라. 근데 이게 사실은 어제 대통령이 어, 메시지를 내면서 사실은 사람들을 좀 선동하는 부분하고 연결해서 생각을 해보면 어, 저게 저런 식으로 해서 일이 된 건가라고 하는 의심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아까 좀 전에 그 한남동 제보자의 텍스트를 한번 처음부터 좀 보여주세요. 그 앞 페이지, 요게 지금 처음인가요?
아닙니다. 그, 예, 예.
네, 앞 페이지 있죠? 네, 지금 보면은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김건희랑 가까운 한동훈이 지목했던 한남동 라인 중에 하나인데 여기가 지금 보수 유튜버들한테 엄청 메시지를 보내면서 지금 윤, 지금 이런 상황이니까 전국에서 다 빨리 모아라 이렇게 선동을 하고 있다. 윤석열이랑 김건희 쪽에서 김건희가 풀 가동 중이다. 그 인맥을 안에 들어가서 여기저기 전화 다 돌리면서 사람 좀 막 끌고 와라. 돈이라도 줘가면서 끌고 와라. 이런 식으로 안에서 엄청나게 오더가 가는 모양이다. 이게 이제 한남동에 있는 현장 제보자가 하는 말이죠.
네, 예.
그리고 그만큼 절박한 표현이기도 하는데 지금 한남동 앞으로 끌고 와라 하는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있는 것 같다. 전광훈도 연락을 받았다. 저희 지금 취재진 확인 결과 지방에서 올라온 한 팔십 명 정도의 모임을 이끌고 온 사람이 있다. 자기가 대통령한테 메시지를 받았는데 사람 다 모아가지고 최대한 많이 모아서 돈이라도 줘가면서 끌고 와라. 자원봉사 끌고 와라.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전달받았다고 한다. 실제 돈을 줬는지는 알 수 없다. 야.
자, 저기서 이제 자기가 대통령한테 메시지를 받았다는 게 대통령실에서 메시지를 받았다.
아.
대통령실에서 메시지를 받았다. 이제 그 사람이 실제로 비서관이에요. 땡땡땡 비서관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네.
어.
당사자한테 확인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름을 밝히기는 어렵고 그 사람이 전국적으로 지금 전화를 하고 다 끌어모으고 있는데 누구 라인이냐?
그렇죠.
윤석열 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김건희 라인으로서 지금 현재 용산 상황을 주도하고 있는 인물이다.
음.
어.
매우 중요한 직책의 비서관입니다.
근데 지금 윤석열 같, 윤석열 같은 경우는 직무가 정지되어 있는 상태인데 대통령실을 통해서 메시지를 주는 거는 일단은 내란 옹호를 교사한 거라서 대통령실도 그럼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상태겠네요.
그 비서관은 처벌을 충분히 받을 수 있겠죠. 바깥에서도 김건희 라인으로 활동했고 지금 들어가서 구체적으로 지금 오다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증거로서 좀 더 정확한 내용이 확보되면 뭐 당연히 지금 직무가 정지되어 있는 데서 비서관이 움직였으니까
네.
와.
문제가 되겠죠.
지금 보면은 저 취재진에게 확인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아마
예.
네.
그 제보자가 언론 쪽 관계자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맞습니다. 뭐 그렇죠. 예,
쓰는
드는데,
예.
용어가
그러네요.
네네.
네.
근데 이게 흥미로운 게 사실 지금 그 용산의 행정관 레벨에서 주로 업무가 이루어지는데 어, 상당히 많은 수가 좀 이탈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어제도 보면은 윤석열 메시지라고 나왔는데 뭐 일단 문법도 안 맞고 엉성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제 메시지 비서관이 이제 최준웅이라고 있었는데 그 친구도 지난해 이십칠일 날 나와서 지금 석동현 쪽의 업무를 보조하고 있거든요.
그만뒀잖아. 예.
그러니까 실제로 대부분 직업적으로 정상적인 그 supporting을 하던 참모들은 다 나와 있는데 지금 말씀대로라면은 상당히 주요한 비서관, 핵심적인 실세로 역할하던 친구라면 사실 몇 명 안 남아 있거든요, 지금.
네.
대충 우리가 추적하면 알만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
자, 대통령 윤석열이라고 돼 있잖아요.
음. 네네.
네.
저걸 지금 대통령 참모가 쓸 수 있는 글입니까?
안 되죠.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저 글을 누가 썼겠어요?
음.
정말로 윤석열이 최측근이 쓰고 사인을 한 거예요? 아니면 누가 시켜서 저걸 썼고 저게 사인을 윤석열이 했다. 그 누가라는 질문을 던져야 되는 거예요. 저 내용 한번 보십시오. 진두지휘를 누가 하는지 대충 보이지 않습니까?
아, 저,
저게 대통령에 있는 연설 기획 쪽에 있는 메시지팀, 그 어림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메시지 비서관. 예.
다시 한번 읽어봐요.
그러니까 메시지 비서관 이미 나왔으니까
예, 예.
네.
지금 비선에서 작성한 거라고밖에
예.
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볼 수 없는 거죠.
자유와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새해 첫날부터 추운 날씨에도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이렇게 많이 나와 수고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실시간 생중계 유튜브를 통해, 사실 이런 표현 쓰지 않았겠죠.
네, 네,
예.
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께서 애쓰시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어, 정말 고맙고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추운 날씨에 건강 상하시지 않을까 걱정도 많이 됩니다. 나라 안팎의 어, 주권 침탈 세력과 반국가 세력의 준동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위험합니다.
주권 침탈 세력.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저런 말을 어떻게 쓰겠습니까?
쓸 수가 없어요.
음.
그렇죠.
그런데 이름만 윤석열로 돼 있는 거예요. 그럼 저 비서관이 지금 주도해서 저렇게 바깥에서 내란을 지금 실행하고 있습니까?
아,
윤석열 아니면 저걸 누가 할 수 있어요?
저는 그리고 지금 그 바로 밑에 줄에 국가나 당이 주인이 아니다라는 그 문장에서
그렇죠. 음.
네.
개인의 서운함이 드러난 게 보였어요. 저게 국무위원 및 대통령 참모들이 지금 하고 있는 행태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 그리고 국민의힘 그 당이 대통령을 지키는데 지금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저렇게 쓴 것 같거든요.
음. 맞습니다.
이미
음,
예.
국민의힘도 저거 보고 손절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미 본인들도 이해를 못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이 정도였냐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면은 사실 어, 국민의힘도 어느 정도 대통령에 대해서 손절하는 것을 우리가 의심 안 할 수가 없는 것이고 이미 대통령실 기능은 거의 마비됐다고 봅니다.
맞아요.
저희가 국회 운영위원회에서 계속 그 참모들을 불러내고 있거든요.
음. 네.
그런데 그 증인으로 채택한 상황인데도 안 나오고 나중에 법적 처벌까지 받겠다는 것은 이미 사실 정상 범주를 넘어선 상태고 본인들도 기법했다는 것밖에 안 느껴지고 저는 실제로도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근데 사실 저 편지는 그 엠비씨에서 어제 제목을 잘 잡았더라고요.
아.
저희 내란 폭탄이라고 표현을 했던데
네.
아.
아.
음.
어, 요새 엠비씨가 좀 자-, 잘하는 것 같죠.
음.
근데 실제로 민주당보다 국임당 쪽에서 더 충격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